저희 뭐 결혼한 지 얼마나 됐죠? 결혼 날짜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날짜는 기억하는데 가끔씩 연도가 헷갈려요.
언제인데요?
아, 작년에 했잖아.
네, 21년에 했죠.
거의 이런, 그러니까 그렇게 가끔씩 그게 헷갈릴 때가 있어.
21년. 10월.
16일, 토요일.
오늘은 결혼 비용이 우리 얼마 들었는지 한번 뭐 명확하지는 않지.
그냥 결혼 비용이랑 결혼 준비하면서 아쉬웠던 점, 좋았던 점.
예식장은 우리가 작년 1월 정도부터 보러 다니기 시작했나?
첫, 네. 무슨 소리야. 1년 전에 가서 예약했지.
군대 있을 때여가지고.
1년 전에 예약했어, 우리.
그럼 11월부터 정도부터 갔나 보다.
아니라니까, 1년 전에 갔어.
와, 계약서. 당시 계약서고.
응.
우리 뭐야? 9월 23일 날 갔는데?
응. 내가 1년 전에 갔다고 했잖아. 그 날이, 우리가 결혼한 날이 되게 좋은 날이라 그래가지고.
아, 손 없는 날이라 그랬어. 우리 그때 손 없는 날 솔직히 나는 신경 하나도 안 쓰거든? 손씨랑 결혼하는데 어떻게 손 없는 날 결혼해?
그러네.
<laughs>
아니, 근데 그런 거 따지는 집은 되게 많이 따져.
아,
웨딩홀에 대해서 저는 할 얘기가 있어요.
뭐죠?
저는 이 웨딩홀이 그렇게 제 베스트나 제가 꿈꾸던 웨딩홀은 아니었어요.
어디서 하고 싶었는데?
아니, 저는 호텔에서 하고 싶었어요.
제가 근데 호텔에서 결혼시켜줄 수 있었는데 <laughs> 호텔에서 결혼시켜줄 수 있었는데
아, 네, 아니, 호텔에서 결혼시켜준다 했잖아, 나한테. 천재지변을 만났나요?
천재지변이었죠.
우리 호텔에서 결혼할 수 있게 해줄게!
그치?
했는데,
그래서 과감하게 마이너스 통장에 있는 돈 한 3천만 원 끌어다가 그 빌어먹을 커피에다 투자해가지고 그 이후로 중국 관련된 건 꿈에도 안 꿉니다.
뭐,
거기서 한 3천만 원 날려먹었죠. 총 해가지고.
아니, 그래서,
그 이후에 그때 막 주식 투자 붐이어가지고 내가 거기서 이제 원유 선물도 샀다가 망해먹고 해가지고 <laughs> 진짜 말 그대로 한 3천만 원, literally 3천만 원 날려먹어가지고.
아, 되게,
그래서 결혼할 때 사실 남들은 뭐 속된 말로 진짜 아무것도 안 들고 무슨 알 두 짝 들고 결혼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무슨 알 두 짝에다가 빚 3천만 원 들고 결혼했어.
아, 너무, 아, 근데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 지금 자기가.
<laughs> 지금 그 덕분에 무해처럼 일하고 있죠.
열심히 갚았잖아, 우리가 또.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우리 예식장이 싫었던 건 아니야, 나는. 난 깔끔했어, 진짜. 다 진짜, 그러니까 되게 깔끔하고.
아니 이뻐요. 제가 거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층이 높은데 통창이었어요, 옆에가.
응,
연회장이.
응,
그래서 진짜 멋있어. 그 문정동의 그쪽이 진짜 멋있고, 일단 둘째로 밥이 맛있고, 그리고 웨딩홀이 그냥 traditional한 생각하는 웨딩홀이야.
응, 맞아.
흔히 생각하는.
그치.
그러니까 딱 그 스탠다드야, 스탠다드.
스탠다드. 사실 하객으로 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신랑이 얼마나 뭐 잘생기고 신부가 뭐 얼마나 이쁘고 이런 걸 신경을 쓰지 않아. 밥이 맛있냐, 주차하기 편하냐, 그것만 신경 써요.
그치. 그렇죠.
그래서 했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조금 더 이제 무리를 했다면은,
제가 커피 투자하지 않았다면.
커피 투자했어도 뭐 내가 정말 거기서 하고 싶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으면 끝까지 밀어붙였겠지. 근데 하겠으면은 저는 호텔에서 하고 싶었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심지어 스몰 웨딩이야. 막 100만, 100명 내외였나?
네, 100명. 그래서 80명에서 100명이었는데 1,800만 원에서 2,000만 원을 달라 해가지고 그게 기본이고 이제 꽃장식 같은 걸 추가하면 이제 더 들죠.
100명은 이었기 때문에
꽃장식은 이제 무한이거든요, 호텔은. 그래서 뭐 2,500, 3,000까지 들 수도 있는.
무한이에요, 무한.
네. 무한. 내가 꽃으로 가득 채우고 싶다 그러면 이제 돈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호텔은 다 생화입니다.
웨딩홀은 뭐 그 정도네요. 그래서 우리가 총 많이 낸 게 600만 원, 720만 원, 620만 원. 웨딩에 밥 먹고 뭐 하는데 1300만 원 들었다. 웨딩홀만.
우리 조별 뭔가를 하면서 공동체 의식이 생겼고 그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서 부부가 되어가는 과정을 준비해가고 다른 사람들한테 어쨌든 같이 의식을 준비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서로에 대한 책임감도 생기고 동지애가 생긴다거나 해야 되나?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가 사실 상견례를 늦게 했어요.
서로의.
코로나 때문에.
에에에.
상견례를 되게 늦게 했고 우리가 결혼한다라는 거를 처음으로 실감하는 순간이 나는 웨딩홀 예약할 때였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이제 내가 군대 다닐 때 휴가 나와가지고 딱 둘이서 타고 거기 가가지고 딱 거기 상담 받으러 왔는데 해가지고 상담 받는데 이거 이제 웨딩 프라이스 리스트 이거 딱 받아가지고 그 사람이 막 설명을 해, 전문가적으로.
응. 그래.
막 가격은 어떻고 이건 얼마 나오고 막 이러는데 그때 약간 오씨 나 결혼하나? 라는 실감을 처음 했던 순간이 바로 그때가 아니었나 싶어요.
맞아. 맞아, 맞아.
뭐 웨딩홀은 그렇다. 웨딩홀 그렇게 마무리할까요?
응. 밥이 진짜 맛있었어. 진짜 나 먹으러 가고 싶어, 자기야.
다시 막 먹으러 갈까 나중에?
응.